12주가 지나잖아요. 그 상처받은 심장 근육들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고 커져 버리기 때문에 심장 재활은 그 자체 치료만으로 사망률, 재발률, 입원율 엄청나게 줄이거든요. 하세요. 12주까지 보험됩니다라고 안내는 하죠. 설득이 안 돼. 퇴원하고 12주간은 보험급여가 되어 있으니까 시간이 허락하면
근데 저는 시간이 안 돼요. 아기를 봐야 돼. 달 되니까 아기 낳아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보시면 심장 주위를 모든 심장 혈관병은 딱 발병이 되잖아요. 대부분 사건이 석 달, 12주 안에 다 일어나요. 12주간 치료를 안 하잖아요. 그러면 당장은 아무 손상이 표가 안 나는데 그 상처받은 심장 근육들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고 커져 버리고, 심근경색을 앓고 나면 상처받은 심장 근육의 부위가 이만큼 넓어요. 근데 이거를 심장재활치료 같은 좋은 치료 하지 않잖아요. 그럼 이 아이들이 이 상태로 그대로 굳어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이만한 딱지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사는 거예요. 근데 심장재활치료 같은 치료를 잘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점점점 그 상처의 크기를 줄이면서 줄이면서 최소화하고요. 남아있는 상처 부위도 자기 기능을 그래도 유지할 수 있게끔 최소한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그래서 12주 안에 이 상처가 빨리 잘 아물게 하는 게 바로 심장재활치료. 오늘은 마치 제가 심장병 환자인 것처럼 해서 직접 어떤 검사를 하고 어떻게 운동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따라오세요. 심장재활 치료를 첫 번째 딱 가시면 뭘 하느냐, 운동부하 검사 같은 이런 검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 환자에게 어떤 문제가 있고 현재 어떤 상태이고 이 사람이 나중에 운동을 어떻게 시킬지에 대한 기본적인 검사를 쭉 하게 돼서 기초 데이터를 모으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을 제대로 해야 심혈관 건강에 대한 치료가 되게 되는데, 이런 운동 전문가들이 옆에 붙어가지고 어떤 운동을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세게 강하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운동 치료를 받게 되기 때문에 포괄적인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치료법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이름이 심장재활이기 때문에요. 심장과 혈관을 다시 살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심장재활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구성 요소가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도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냐에 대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운동도 생각을 해보면 심장과 혈관을 살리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니까 당연한 얘기겠지만 심장과 혈관이 자극을 충분히 받을 만큼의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극이 되지 않는 기본적인 산책 같은 거는 재활운동이 아닌 거죠. 그 말은 내가 나의 심장과 나의 혈관이 충분히 자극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운동을 적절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저희가 쉽게 설명드리면 저강도, 중간강도, 고강도라고 나눴을 때 바로 중간 강도의 운동이 바로 심장 및 혈관을 살리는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여기 벽에 보시면 여기 운동 자각 인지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시는 것처럼 운동하는 분들 앞에다가 내가 얼마나 힘든지를 저렇게 자각도를 그려놨는데요. 매우 쉽다. 지금 저처럼 가만히 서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마 6, 7점 정도 될 것 같고요. 바깥에서 아마 마라톤이나 100m, 200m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 아마 17, 18, 19점 정도 될 것 같은데, 보통 제가 이야기했던 심장 및 혈관에 가는 중간 강도는 11, 12, 13, 즉 적당히 약간 힘들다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피디님과 제가 둘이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면서 대화를 합니다. 대화를 할 때 저랑 피디님이 대화에 아무 지장이 없다, 이런 저강도 6.7점짜리고, 대화를 할 때 약간 숨이 차서 질문에 바로 대답을 못할 정도, 또는 내가 예를 들면 노래를 부를 수는 있긴 하지만 말하기가 약간 힘든 정도, 요걸 약간 이제 속보라고 하죠. 요 강도가 두 번째 방법이고요. 가장 의학적으로 많이 추천하는 방법이 바로 맥박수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기구를 장착하면 저 모니터에 저의 심박수가 나옵니다. 73이라는 숫자인데 저의 안정시의 맥박입니다. 저기다가 플러스 30이나 40을 하시면 저의 오늘 운동의 목표치는 맥박수가 100에서 110회 정도 되는 거죠. 그 정도 강도가 중간 강도이거든요. 제가 약간 숨차죠. 그죠? 그러면서 대화가 조금 힘든 강도. 이게 바로 중간 강도 운동이에요. 아까 숨찬 게 보이시나요? 네. 이 정도 강도의 운동을 얼마나 해야 되느냐? 30분 해야 돼요. 집에서 하시기에 가장 완벽한 동작 하나만 찝으라고 한다 그러면 빨리 걷기입니다. 빨리 걷기. 빨리 걸을 때는 우리가 보통 속보, 경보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경보할 때는 하복부 힘을 주시고요. 가슴을 쫙 펴신 다음에 자, 팔을 딱 잡으세요. 그리고 눈은 정면을 응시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기 앞에 누군가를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보시면 지금 제 맥박이 98이잖아요. 그죠? 자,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맥박수를 제가 맥박수를 보시면 제가 아까 러닝머신에서 할 때도 118회였잖아요. 자, 보시면 106회, 107회, 그죠? 제가 목표로 하는 맥박수까지 금방 올라갑니다. 종아리가 사람의 제2의 심장이기 때문에 뒤쪽 종아리 쪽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런 뭐라 그러죠? 서 있는 자세도 잡아주고요. 하체 쪽에 뒷근육을 좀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데 아주 기본적이면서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이런 고무줄 밴드 같은 게 이제 요즘은 마트 같은 데 가시면 되게 싸게 팔거든요. 자, 보시면 이제 어른들 그냥 뭐 고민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사셔가지고요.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면. 이게 이제 등척성 근력 운동이라 그래서 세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지그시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운동. 지그시 이렇게 호흡을요. 우리나라에서 심근경색 환자가 진단이 됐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환자가 시술을 받거나 약물치료 또는 수술을 받습니다. 그러면 심장재활 환자의 대상자가 되니 심장재활 치료를 다 받아야 되잖아요. 몇 퍼센트 정도 받으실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 데이터를 보면?
많이 받지 않을까요? 뭐 반이나 이렇게.
그죠? 정말 놀라는데요. 5%밖에 받지 않습니다. 대략 5%. 즉 심근경색증 환자 100명 중에 5명 정도만이 심장재활 치료라고 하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소중하고 좋은 치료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는 비급여였는데 한 십몇 년쯤 전에 정말 열심히 싸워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심장병 환자를 대상으로 심장재활 급여가 됐어요. 급여가 됐다는 말은 본인 부담금이 정말로 얼마 비싸지 않거든요. 이게 심장재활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도 생소하시고, 퇴원하면서 저희가 심장재활 계속 12주간 하셔야 돼요라고 이야기해도 퇴원함과 동시에 자기는 일정 수준 회복이 됐으니까 증상도 없으니까 잘 안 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실제 사용률이 많이 낮은 것 같아요. 가슴 통증은 좀 나아지셨어요?
네.
예. 이따가 계시면 올라가서 저희가 심장재활 운동치료라는 걸 할 거예요. 그거 하시고 내일도 퇴원하기 또 할 거예요. 이게 12주, 퇴원하고 12주간은 그런 치료를 할 수 있는 보험급여가 되어 있으니까.
아, 그거 내가 텔레비에서 봤어요.
지난번에 심장 그 재활 운동 하는 거 봤거든요. 근데 저는 시간이 안 돼요. 아기를 봐야 돼. 쌍둥이. 딸내미가 아기 낳아서
뭐 스케줄이 가능하시고 시간이 허락하면 알았어요.
스케줄이 전혀 안 돼요.
그건 뭐 나중에 고민하고 어쨌든 12주 안에 36번까지 보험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알고만 계시면 되고.
네네.
왜 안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12주 안에 반드시 심장재활 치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우리 환자분의 주치의한테 가가지고 이 병원에는 심장재활 치료 없어요? 우리 병은, 내가 앓고 있는 이 병은 심장재활 대상이 안 돼요? 여쭤보시고 문의해 보시고 찾으셔야 돼요. 내가 워낙 바쁘고 환자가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소개를 하기도 힘들고 설득을 하기 더 힘들어요. 소개는 할 수 있는데 설득이 안 돼. 자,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책자를 줍니다. 하고 있는 게 심장재활 운동이고요. 우리 병원에 있어요. 그러니까 퇴원하시고 하세요. 12주까지 보험 됩니다라고 안내는 하죠. 교육도 하고. 근데 환자분이 바쁘기도 하고 돈도 좀 들어가는 것 같고, 돈 그거 얼마 들어가지도 않거든요. 약값보다 더 싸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면 누군가 설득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힘든 거예요. 똑같은 심근경색증 환자예요. 입원했는 중에는 다 똑같은 치료를 받았어요. 입원했는 중에 다 똑같은 심장 재활 운동 치료를 받았어요. 퇴원을 하면서 안내 책자를 주고 안내를 했죠. 한 분은 굳이 본인이 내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겠다 그래서 이틀에 한 번씩 12주간 36번을 이틀 계속 병원에 와서 치료를 계속 한 거예요. 다른 한 명은 뭐 치료받고 나니까 병원에 있을 때 운동해보니 할만하거든요. 쉬워요. 하다 보면 자전거 타고 뭐 하고, 영양사나 간호사 이야기 들어보면 음식 그까짓 것 뭐 그거 대강 조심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약 잘 먹으면 끝나지 않겠느냐. 퇴원을 했죠. 그리고는 계속 술 담배하고 운동 안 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정확하게 5년 지난 다음에 뒤에 자기 맘대로 산 사람은 며칠 전에 다시 심정지가 와서 중환자실에 지금 있고요. 앞에 그 환자분은 12주 투자한 다음에 열심히 운동 계속하고 마라톤도 완주했고요. 그리고 사람이 관리를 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회적으로도 당연히 그래서 얼마 전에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승진했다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급여를 만들어 놓긴 했지만 실제로 저처럼 이제 심장재활을 잘 이용하는 이제 의료진도 있는 반면에 잘 모르거나 생소하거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이용을 못하는 의료진들도 꽤 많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저희가 학회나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계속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그래서 의료진 자체가 이제 관심이 좀 없는 경우도 있고, 또 병원 사정상 공간이나 인력이나 매출을 많이 올리는 이런 그런 치료가 아니다 보니 물리치료사 들어가지, 이 비싼 기구들 들어가지, 그죠? 공간이 아깝잖아요. 이러다 보니 사실 많은 병원에서 이 심장재활 치료를 적극적으로 알리지도 못하고 알리지도 않기도 하고 또 이용을 많이 못하죠. 틀 안에 넣으면 많이 이용이 될 줄 알았어요. 어렵게 그 작업을 통해서 급여를 만들어 놔도 실제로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잘 이용이 아직 안 되고 있는 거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심장재활 치료라고 하는 너무너무나 멋지고 훌륭하고 효과가 좋은 치료법이 있습니다. 본인이 그 대상이 되는지를 알아보시고 가능하다라고 한다 그러면 마음껏 이용하십시오. 12주간에 투자한 돈과 시간과 노력은요, 12개월, 심지어 12년, 30년, 40년 뒤에 반드시 어떤 식으로 보상이 됩니다.